자, 이 분배기가 이제 저희가 편난방이 발생을 해가지고 교체했던 분배기입니다. 이제 떼어놨던 분배기죠. 보시면은 이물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이물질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스케일이거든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화장실에 라지에타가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어, 라지에터 때문에 이물질이 발생을 해서 이제 라지에터는 필요가 없어서 철거해서 이제 직결 연결을 했죠. 그리고 이제 배관 청소를 하고, 그리고 분배기까지 이제 교체가 된 상황. 보통 이런 경우에도 이제 편난방이 발생을 하고 난방이 좀 많이 늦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이게 이제 관 구경이 좁아졌을 때죠. 자, 그 다음은 이제 막혔을 때. 자, 이 분배기도 마찬가지. 어, 특정 방이 난방